뭐야 얘는 이렇게 됐어?
더 최악의 개소리에 해당하는 것이 있죠. 그게 바로 어딜 감히예요. 어딜 감히라는 말을 한다는 건 왜곡된 나르시시즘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어디 감히 그냥.
그리고 이런 나르시시즘은 실제로 나는 너보다 잘났고 그리고 본질이 다르게 태어났으니 어딜 감히라는 말이 계속 깔리게 된다는 겁니다.
맞는 말이잖아. 잘난 것뿐만이 아니야. 본질도 다르고 잘난 것도 다르고.
이게 어디 감히 그냥 케이나 영양제 먹어?
어? 애초에 그냥 저기 뭐지?
어디 감히 그냥 이놈이야 나도 한 입만 줘?
계급이 달라, 계급이.
이게 어디 감히 그냥 짐승이? 이게 어디 감히 그냥 편하게 형은 무슨 편하게 형이야. 편하게 형은 어디 감히 그냥 어?
맞는 말을 그냥.
아니 어디 감히 어? 죽어. 어디 감히 그냥 너 어디서 지금 감히 그냥 보소는 저런 간을 해버려야 되는데 그냥 어? 어디 감히 그냥 크크크큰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이게 어디 감히 뒤질라고 어디 감히 그냥 뒤질라고 그냥 이게 어디 감히 어?
밥이 안 맥혀. 너무 힘들어.
뒤질라고 그냥 야 뒤질래?
인터넷 방송이 아니었으면 이런 말 안, 그지?
이게 어디 감히 그냥 이게 어디 어?
인터넷 방송이니까는 이런 말 하지. 평상시에 난 그런 말 자체를 안 해.
어디 감히 그냥 이런 건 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항상 겸손해가지고.
어디 감히 지금 어디 감히 장난을 치고 자빠지고 있어 그냥.
인터넷 방송 아닌데 이렇게 말하는 인간들이 있어.
어? 레벨 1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야 이 그지 같은 놈 저거 어디 감히 야수맨 어?
어?
신의 손한테 어디 감히 280원 어?
실제로 저렇게 말하고 댕기는 인간들이 있다니까.
어디 감히 그냥 양심 끼지 어? 어디 감히 그냥 어디 감히 시청자한테 뭔가를 얘기하고 있어 그냥 어디 감히 96에서 그냥 <laughs> 가뎀사야 어디 감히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자빠지고 있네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어디 감히 이 케인님을 뭘로 어디 감히 케인님한테 뭐?
아, 아니야 임마.
꼬랭이 같은 차 타고 내고 감히 어디 내 앞길을 막느냐. 다 내 거야. 어? 어디 감히 그냥 어디 감히 돈 1,000원에 덕담 한마디야.
볼링맨 만든 사람 허락 받고 다시 보기 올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 어디 감히 새끼가 어디 감히 그냥.
어딜 감히 개소리를 만들어내기
네? 네?
아, 뭐라!
정말 쉬운 말.
네? 무빙맨 제작자한테는 언제 감사하나요?
뭐라는 거야 지금. 씨.
네? 네?
양광우동인 방딩 양파랑 양파림 벗겨도 벗겨도 변함없고 먹어도 먹어도 깊은 그 맛 외국인도 좋아하는 맛.